인터 마이애미에서 뛰고 있는 아르헨티나 공격수 리오넬 메시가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를 통해 홍콩에서 열린 친선 경기에 결장한 이유를 해명했다. 메시는 반발을 일으킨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중국 SNS 웨이보에 영상을 올렸다. 2분 분량의 영상에서 메시는 중국 친선 경기 불참이 정치적 문제 때문이라는 추측을 부인하며 내전근에 불편함을 느꼈고 상태가 악화되지 않도록 휴식을 취하라는 조언을 받았다고 주장했다. 반면 해당 영상에는 사과가 없어 중국 팬들의 불만이 잇따랐다. 메시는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순간을 피했고 여전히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성의를 보이지 않았다며 이것은 사과가 아니다. 불만을 표시했던 매체도 별도의 기사에서도 성의가 없다. 메시는 홍콩 원정에 대한 반응으로 비디오를 촬영했지만 무의식적인 실수를 저질렀고 팬들은 불만을 품었다며 반발을 불러일으켰다고 지적했다. 중국 내 팬들의 마음을 돌릴 상황이 되지 않아 메시에 대한 원한은 여전한 모양새다.
메시는 다 반응하지 않아도 돼요. 특히 무엇을 해도 욕을 할 것이기 때문에 노력이나 성의는 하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통증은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고 위험하다 싶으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언제까지나 메시는 영웅이고 변함없습니다. 대표로 나왔으면 좋겠다. 감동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메시에 대한 중국인들의 비판은 메시가 취한 행동만이 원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새 아르헨티나 대통령인 밀레이는 자국 통화 페소화를 폐지하고 달러를 도입하는 정책에 의욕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임 대통령이 주장한 경제관계 중시와는 반대로 밀레이는 중국과 브라질을 비판하며 공산주의자와는 거래하지 않겠다며 미국과의 관계 강화의 뜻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배경은 스포츠에도 반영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축구 팬일 뿐인데 그럼에도 중국 공산당의 집요한 선동을 이해 못했는데 들어보니 맞는 말 같다. 하지만 메시를 계속 괴롭힌다고 해서 아르헨티나의 국가 정책이 바뀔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이 끝없는 혼란은 결코 끝나지 않을 것 같고 파리와 아르헨티나 대표팀 모두 이 나라를 포기하고 잘라내고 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사과나 행동을 취해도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다시 이미지가 깨끗하지 않을 것입니다. 최고의 한국에서도 가능하지만 그들은 무조건 반대를 좋아하는 습관이며 작은 먼지라도 나면 아주 크게 만들어 미워할 뿐입니다.
사과에도 다른 이유를 찾아서 공격하기 때문에 관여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합니다. 메시는 충분한 돈을 벌었고 거기다 세계의 메시 팬도 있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양국 친선 대표팀 경기가 취소됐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는다. 중국의 낙이 문화는 유명 선수들에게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비판으로 낭비가 걱정될 정도로 공격한다는 것은 정말 굉장하지.
아시아 밖의 사람들이 중국과 북한의 문제를 빨리 알아차릴 수 있다면 좋을 것이다. 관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팀과 선수들의 상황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모든 선수는 인간이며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보고 싶어도 플레이하는 선수의 컨디션이 최악이라면 인내심이 필요하다. 또한 다른 선수에 대한 존중이 없고 매우 무례하며 메시는 경기를 뛰지 않아도 벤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를 만나서 운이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플레이하는 것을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억지로 경기장에 나간다고 해도 제 잠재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메시를 보고 싶은가? 라고 말하고 싶다. 그래서 메시는 사과가 필요 없다.
여전히 이유를 모르겠습니다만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경기를 중지하는 것은 정치적 배경도 바탕으로 중국 공산당이 아르헨티나 정권에 대한 괴롭힘일까요? 그리고는 어떤 사람들이 떠들고 있을까요? 경기장에서 일어난 사람들은 순수하게 화가 났다고는 생각합니다만 더 불을 지르는 사람들이 있거나 하지 않을까요? 반일과 축구를 이용해서 아르헨티나 정부를 왕따 만들기 위해서.
메시는 내심 중국을 좋게 생각하지 않겠죠. 컨디션 불량으로 시합에 나가지 않다니 지금까지 바르사, 파리 포함 흔히 있는 이야기 메시에 국한된 일은 아니다. 홍콩 컨디션 불량으로 불참, 하지만 일본은 컨디션 양호로 출전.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붉은 나라는 앞으로 스포츠에 관련되지 않는 것을 추천하고 싶다. 이번 건은 단순히 메시의 컨디션이 나빠 경기 출전을 미룬 것뿐. 그 후 일본과의 시합에는 출전했지만 붉은 나라의 인간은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일본보다 격하로 보였다. 메시는 의도적으로 붉은 나라와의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다. 우리를 우습게 보고 있어. 우리에게 사과해라. 요점은 이런 트집을 큰 소리로 떠들고 있는 것이다. 얼마나 위에서 시선이야. 붉은 나라는 좀 더 스포츠에 대해 논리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내 인식이 잘못된 것 같다. 선수의 컨디션을 고려하거나 리스펙트할 마음이 없다면 스포츠에 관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합니다.